안녕하세요. 김애리입니다. 경북 영양군은 관내 유일의 사액서원인 영산서원을 2016년 8월 착공해 3년여 만에 준공을 하고 지난 19일 영산서원 전정에서 복원 준공식을 개최했습니다. 이날 준공식에는 권영택 영양군수를 비롯해 서원 관계자 및 지역 유림 등 400여 명이 참석했는데요. 영산서원 복원으로 지역민들에게 정신문화 고취와 교육의 장으로 활용함으로써 지역 전통문화의 관광명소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권영택 영양군수는 영산서원 복원으로 예와 전통교육의 맥을 살리면서 역사적으로 가치와 정체성을 알리고 지역의 대표적 문화교육의 장으로 활용하겠다고 말했습니다. 지금까지 경북네트워크 뉴스 전해드렸습니다.